부총회장님 당선 축하드립니다.
전도 대왕 목사님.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
예, 예, 화이팅.
Yes.
우리 총회는 개혁신학과 장로교 정치체제의 전통을 이어가는 장자 교단입니다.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모님 생신 축하합니다. 야, 빨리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어이구. 아유, 감사합니다. 너 다 먹어. 이거 밥 저기 세종 평화의 동산 기도원 그 총무 장로님이 주신 거야. 그 공주밥이요. 맛있게 드세요. 빨리들 올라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 힘을 주셔서 여전히 사업을 경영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이 사업장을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수익과 지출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일하는 분들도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사방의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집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가 올라가는 은혜의 시간들, 사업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건강은 좋으시죠?
네.
<laughs> 예. 주시고 사방에 평안 주시고 건강 주시고 가족들 책임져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이번 달 기도도 안 해봤어.
알아요.
알아?
가야죠. 수고하세요.
네, 오늘도
처음으로 만났네. 할렐루야! 제107회 총회를 축복합니다. 제107회 총회가 대한민국이 전도되는 그날까지 전도 정책을 펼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남자분이 이거 주고 가셨어.
아, 멋져.
맛있게 생겼지?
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너 먹어.
감사합니다.
남자 다녀와 형제. 이걸 누가 주셨는데 맛있어 보여.
아우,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수고하셔.
예. 오!
화이팅.
이야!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조심하셔. 근데 이게 뭐야?
김 아니에요, 김?
다시마가 이렇게 생겼어?
김, 김.
고급 다시마네 이거. 잘 생겨. 아, 이거 우리 맛있게 옛날에 먹었던 것 같아. 그지? 응. 아, 고맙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화이팅! 오늘도 수고하시고, 어우, 주먹 이렇게 세. 아파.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화이팅.
좋은 하루 되세요. 축하드립니다.
어휴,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1등 했어. 야, 골프 1등 하셨대. 다녀오세요. 다녀와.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름으로 축복합니다.